안녕하세요. 저는 리장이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재TV의 유재입니다. 아니, 두일입니다.
자, 두일님은 새로운 촬영자인데요. 저희가 오늘은 라이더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영상을 따로, 예전 라임님처럼 따로 찍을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영상은 따로 보셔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냥 두일TV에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는 리정TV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우, 아, 짜, 짜!
따따따. 제가 최고 기록이
오! 저보다 더 높아요.
68인가? 68이고 이세분은 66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숫자 6을 좋아하는데 66이라니.
<laughs> 행운.
아, 근데 6은 악마의 숫자고 4는 죽음의 숫자인데. 그럼 신기록이 44면 죽는다는 뜻인가?
아니요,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에이, 설마.
어떤 사람은 43대 안 죽어요.
어떤 사람은
그딴 건 갓난애기도 알아요. 귀신이 세상에
444 하는데도 안 죽는 것 보니 그렇겠죠. 오!
4444 갔는데 안 죽어. <laughs>
4444?
우리 뭐지 나이가 똑같아요.
네, 저희는 아주 친한 친구랍니다.
죽었습니다. 4살부터 친했어. 우리가 지금 9살입니다.
일단,
나중에 나이, 성별
또 나중에 댓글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말고 제가 직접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잠깐만요.
뭐 하시죠? <laughs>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아, 맞다. 리정TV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두일TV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늦은 밤에 11시 18분에 하는 거라서 엄마 몰래 게임하기.
는 아니고요. 그냥 엄마 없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엄청나게 재밌죠?
또잉. 아, 근데 혼날까봐가 무서워요.
하지만 아니에요. 저희 엄마는 상냥해서 <laughs> 괜찮아요.
성냥개비.
성냥개비겠죠. 거기 세모 어려운 구간인데. 아, 여기서 버그 걸릴 뻔했어요.
제가 저번에 클래시 로얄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클래시 로얄에서 버그를 단축했더라고요. 인페르노 타워 아시죠? 인페르노 타워가 제가 뭐지? 기사가 와가지고 인페르노 타워를 딱 설치했어요. 기사가 근데 11렙이었거든요. 근데 인페르노 타워가
아, 근데 라이더랑 클래시 로얄이랑 무슨 상관이 있죠?
네, 죄송합니다.
자, 이제부터 10은 무조건 넘어야 됩니다.
아,
10은, 아, 딱밤 한 대. 딱밤 한.
이제부터 시작. 아, 저 버그입니까?
자, 버그여도.
아, 진짜 느려졌잖아. 여러분들 보셨죠? 봐봐, 너무 느려.
아, 그렇군요. 도깨비나메노.
아,
그거 플레이했다가 다시 하세요.
여러분, 나갔다 다시 들어와야 돼요. 픽, 픽, 픽.
아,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촬영 4분째고요. 가자! 오케이. 지금부터 제발 10은 넘어라. 제발 10은.
그렇게 기대 안 해도 10 가거든요.
아, 당연하죠.
<laughs> 10 가기가 얼마나.
10이 <laughs> 얼마나는 무슨.
<laughs>
자, 어쨌든
아, 너무 느려졌어! 또!
이거 지웠다가 다시 까세요.
초기화 돼요.
그럼, 아, 초기 안 돼요. 아, 초기 안 돼요. 그냥 까세요. 그냥 차라리.
죄송합니다. 일단 잠시만 중지시킬게요.
네.
깔리면 또 한참 걸리잖아.
그렇겠네요. 아, 근데 이게 쉽진 않거든요. 자, 여러분, 이번엔
사용됐어. 여기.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제가 라이더 말고 이번엔
이거 맵 해보세요, 맵.
저
일단 다 깼네요?
10단계를 지금 못 깨고 있어요.
아, 제가 10단계 너무 어려워. 이거 드릴 보소.
호짜.
두 번째가 어려운데.
호짜. 여기 너무 어려운데. 헛. 아.
맞아, 세 번째 그거 하는 진짜 어려워요.
세 번째가 진짜 어렵.
저도 여기는 다 깼어요.
네.
여기 하나도 안 깼어요.
9단계도 못했네요.
9단계 어려워요.
헛.
길을 찾아야 되는데.
아, 저도 그거 진짜 고생했었어요. 짜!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가을입니다. 제가
지금 겨울인데요.
아니에요.
아, 겨울이죠.
아, 지금 겨울이네.
아, 11월이니까 겨울이죠.
12월 달부터 초겨울이구나.
네, 초겨울입니다. 거의 있으면 통과할 것 같은데. 아! 여기.
잘 가고 있었는데.
아, 근데, 여러분.
아우, 사트파스.
저는 이번에, 저기요? 왜 그렇게 징그럽거든요? <laughs> 아, 이번에 저희가 촬영을 이제 앞으로 자주 찍을 테니까 많이 많이 영상 봐주시고요. 이름이 뭐였죠?
니정.
아니, 저 말고요.
저요?
네.
21.
그리고 두이티비도 이제 저랑 같이 매일매일 촬영할 테니까 매일매일은 아니고 가끔씩 촬영할 테니까 많이 많이 재밌게 봐주세요.
매일매일은 아니에요. 그냥 가끔. 참고해주세요.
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버튼 꼭꼭 눌러.
주세요.
이때까지.
그럼 안녕.
빠이빠이.